안녕하세요. 오늘은 릴리에 컬렉션 파일 세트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배틀 파트너즈 6팩 포함되어 있고, 여기 보면 또 코인도 이렇게 들어있고, 뒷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promo 카드, 릴리에의 큐아링 홀로 카드, 컬렉션 파일, 확장팩, 배틀 파트너즈 6팩, 포켓몬 동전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까볼까요? 여기 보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어있네요. 여기를 테이프를 잠시 칼질할 때는 조심조심 조심조심히 칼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쑥 빼주면은, 오, 근데 진짜 꽉 구성품이 이게 보시면 꽉 붙어 있어 가지고 잘 안 나오네요. 오, 자, 한번 이걸 빼봤고요. 보시면 동전 이렇게 여기에 박혀 있고, 동전도 한번 슬리브 한번 넣어 볼까요? 동전을 한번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빼서 동전도 한번 요 슬리브에다가 한번 이렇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요 포켓몬 동전도 보시면 PSA 등급으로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찾아봤더니. 그래서 요 동전들도 한번 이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번 PSA 등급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컬렉션 파일하고 혹시 요 안에 뭐 들어있나요? 한번 보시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요. 그냥 박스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이거 빼놓고, 그 다음에 한번 여기를 보면 그게 컬렉션 파일, 오, 컬렉션 파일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컬렉션 파일 이렇게 앞면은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이 안에 구성품을 볼까요? 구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오, 그래도 은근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장이네요. 그러고 이게 앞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안쪽에, 이쪽부터가 아니라 이 안쪽부터 넣는 걸로 되어 있네요. 총 10장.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릴리의 큐어링 promo 카드 배틀 파트너즈 6팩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 요 promo부터 한번 살짝 빼볼까요? 조심조심. 근데 보시면 이 보이시나요? 이 슬리브가 들어가 있다는 거? 슬리브가 채워져 있네요, 이미. 오, 이거는 그러면 따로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한번 열어보면, 오, 이렇게 광고지도 들어있네요. 이게 제가 저번에 깠던 일본판 마리 세트인데 요거 한번 깠었죠, 일본판. 근데 이번에 한글판 마리와 성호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준비를 해놨거든요. 한번 다음에 한번 또 언박싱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배틀 파트너에서 나오는 카드들이죠. 과연 배틀 파트너에서 이 카드들이 나올지. 오, 이렇게 보시면 돼 있는데 뒤집어서 보시면 이렇게 6팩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6팩을 한번 일단 빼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총 6팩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promo 카드, 동전, 그 다음에 6팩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요걸 한번 까볼까요? 자, 첫 번째 팩 앞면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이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구성. 오, 뒤에 보면 이렇게 광고지가 들어있습니다. 릴리의 삐삐. 여기 보시면 앞면은 무슨 카드가 들어있는지 컬렉션 리스트가 이렇게 나와있고, 자, 그러면 과연 무슨 카드가 나올지. 나로테, 연꽃몬, 에버라스, 슈바르고, 오, 프리저 나왔네요. 이거 중복, 이거 한 제가 카드 한 두 개인가 세 개 있는 것 같은데 중복이지만 그래도 일단 AR 카드 하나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바로 또 다음 팩 한번 까볼까요?
오, 다음 광고지입니다. AR, SAR 카드를 모아보자. 앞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팩 총어, 나루테, 레지락, 마스카나 레어. 자, 바로 또 다음 팩. 오, 광고지는 똑같은 게 안 나오고 다 다른 거 나오네요. 오, 광고지는 다른 게 나오는데 카드는 과연, 카드만 중요한 건데 과연 카드가 좋은 게 나와줄지. 아, 방금 팩 꽝이었습니다. 그냥 꽝. 오, 이번에 광고지도 다른 겁니다. 배틀 파트너즈 박스. 제가 요거를 원래 이 배틀 파트너즈 박스 요거를 구매를 할까 했는데 이게 promo 카드도 없고 그냥 정해진 카드들하고 그냥 promo래 배틀 파트너즈 팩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안 하고 그냥 언박싱을 보여드릴 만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넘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 이 배틀 파트너즈 박스 요게 보고 싶으시면 제가 또 구해서 한번 언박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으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2일날 리자몽 promo가 들어있는 또 카드 팩 뭐야 저거, 이런 식으로 컬렉션 파일처럼 박스가 또 5월 2일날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5월 2일날은 제가 홍콩 가 있어서 구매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리자몽 promo가 갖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5월 2일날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중복 나왔네요. 광고지 중복. 이것도 광고지 중복. 광고지 중복이 갑자기 나왔네요.
설마 AR 저거 하나가 끝인가요? 설마 6팩 중에? 끝이네요. 저 카드 AR 프리저 말고는 나머지 그냥 일반 카드들이네요. 일반 카드들. 자, 그러면 한번 뭐뭐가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자면, 일반 카드들, 그 다음에 프리저 AR 카드, 그 다음에 보시면 릴리의 동전, 뒷면은 이렇게 포켓몬 되어 있고 앞면은 이렇게 릴리에, 그러고 여기 보시면 릴리에의 큐아링 promo 카드, 반짝이는 좀 특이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고지는 그렇게 필요가 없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넘겨고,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거는 요 컬렉션 파일, 앞면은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 생겼고, 안에 내용물은 총 10장이 들어있습니다. 10장. 이거는 한 장당 4개를 낄 수 있는데 이게 앞면이 아니라 이 안쪽 면부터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언박싱 했던 이브이 컬렉션 파일도 똑같이 안쪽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것도 똑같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안쪽에서 넣을 수 있게끔, 바깥쪽이 아니라. 오늘 언박싱한 릴리에의 컬렉션 파일은 그래도 동전과 promo 카드 그 두 개만 두 개를 얻기만 해도 좀 만족스러워서 이거는 좀 만족스러운 언박싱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프리저가 제가 지금 언박싱하면서 두 개인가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 프리저가 아닌 다른 카드가 나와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들겠는데, 그래도 아예 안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한 개라도 나와준 것만 해도 그게 어딥니까? <laughs> 그 언박싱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